우리 하나님 말씀은 오늘 주신 성경 창세기 41장 38절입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 창세기 41장 38절입니다. 41장 38절 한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 아멘. 이번 한 주간 참된 믿음을 회복하자라는 말씀을 받았습니다. 정말 그리스도로 만족한 인생, 그리고 우리의 인생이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참된 믿음을 회복할 때에 하나님 기뻐하시는 인생을 살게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의 믿음 없음을 보시고 역사하지 않으셨다 말씀하셨잖아요. 이번 한 주간 정말 하나님 주시는 참된 믿음을 회복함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보는 귀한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공무원과 237 선교, 공무원과 237 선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지난 토요일에는 공무원 선교 대회가 있었어요. 비록 우리가 공무원일 수도 있고 또 공무원이 아닐 수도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는 영적인 공무원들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 메시지가 공무원들에게 주시는 메시지구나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영적인 공무원이다, 그 언약 붙잡고 오늘 말씀에 인도받으시기 바랍니다. 이번 공무원 선교대회 주제 언약은 공무원의 비밀 무기였어요. 공무원의 비밀 무기. 성경에서 레위인들은 일하지 않고 영적인 일만 감당하는 대신에 나머지 지파들은 11조를 통해서, 나머지 지파들의 11조를 통해서 생활을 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회에서는 사람들이 나라에 세금을 내잖아요. 그리고 그 돈으로 공무원에게 일하도록 합니다. 그렇게 봤을 때 복음 가진 공무원은 영적 레위인이다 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숨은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으로 부름받았다는 사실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 공무원은 영적 레위인일 뿐만 아니라 현장 레위인입니다. 영적 레위인임이 동시에 현장 레위인입니다. 현장에서 공무원들이 237 선교를 어떻게 할 수 있을까?
바로 거기에 대한 답은 치유입니다. 첫 번째 것은 숨은 문제 해결이었다면 이 치유는 2, 3, 7까지 갈 수 있는 더 큰 영향이다. 모든 사람들 또 모든 공무원은 내면의 영적 문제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겉으로는 공무원이죠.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내가 성공해야 되기 때문에 해야 됩니다. 이게 일반 공무원들의 100% 상황이에요. 이것은 공무원만의 문제는 아니죠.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영적 문제는 더 커지게 돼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집안에 정신질환자가 있다. 그러면 온 가족이 24시 거기에 동화되게 돼 있습니다. 안 되면 포기하게 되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것을 24시에 가장 좋은 기회로 삼아야 돼요. 24시에 가장 좋은 기회다. 그것 때문에 24시 기도의 비밀을 누린다면 굉장해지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무엇을 누린다는 말입니까? 우리가 병들었든 안 들었든 표가 나든 안 나든 각인 된 것 때문에 결국 그렇습니다. 그래서 치유의 답은 영적이기 때문에 바로 시공간을 초월하는 것이죠. 그래서 237이 가능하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기도의 정의를 다시 내린다면 기도는 시공간을 초월하는 것이다. 그런데 영적 문제도 시공간을 초월해서 움직입니다. 그래서 이 답을 가진 사람은 진짜 사람을 살리게 돼 있다. 그게 성경의 가장 큰 증거로 나타나게 돼 있습니다. 이것은 비밀이기 때문에 표도 안 나요. 단 포인트는 복음으로 이 각인을 바꿔주는 것. 그게 치유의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결국 우리는 뿌리와 체질을 바꿔줘야 돼요. 내 한 사람이 이 비밀을 딱 가지고 있는데 2, 3, 7까지 가게 됩니다. 성경의 요셉이라는 인물을 보죠. 이 요셉이 언약과 복음으로 각인이 딱 돼버린 겁니다. 이 중요한 말씀이 영혼 속에 뿌리 내려진 거죠. 이렇게 되니까 체질이 보좌와 통하는 축복이 옵니다. 이게 어마어마한 비밀이에요. 이 비밀은 하나님의 사람이면 누구나 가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안 가졌을 뿐이지 누구에게나 주어진 축복이에요. 근데 요셉과 성경에 있는 이 공무원들은 전부 이걸 가졌어요. 오늘 성경에도 읽었죠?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다.
이것은 하나도 어려운 게 아니고 믿으면 되는 겁니다. 누구에게나 주어져 있는데 믿으면 된다는 말이죠. 우리가 논문을 쓰고 대회에서 이겨서 따는 게 아니라 이번 주 강단 말씀대로 참된 믿음만 회복하면 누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소유하게 될 때 그 영향이 시공간을 초월하기 때문에 237까지 자동으로 가게 된다. 그래서 이 언약을 붙잡고 현장의 레인으로 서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정말 복음 가진 공무원들이 사람을 치유할 수 있다면 공무원 현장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치유할 수 있다면 공무원 현장을 변화시킬 수 있다. 성경을 보면 한 명이 일어나니까 개인이 치유되고 현장이 치유되고 시대가 치유됐습니다. 요셉 한 명이 개인만 치유한 게 아니죠. 왕만 치유한 게 아닙니다. 현장도 치유하고 시대를 치유했다. 그래서 치유할 수 있으면 공무 현장을 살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공무원의 치유 사역은 237을 살릴 수 있다. 공무원의 답은 반드시 237로 즉각 번져나가게 돼 있습니다. 애굽을 치유했죠. 애굽을 치유하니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바로 237이잖아요. 창세기 45장에 요셉, 또 출애굽기 5장부터 12장에 보니까 모세가 애굽을 치유했습니다. 공무원들과 또 성경의 렘넌트들 보면 전부 그랬어요. 또 이 사람들은 국가를 치유했습니다. 사무엘서의 17장에 보면 다윗이 그러했고요. 또 열왕기상의 18장에 보면 엘리야가 그러했습니다. 또 다니엘도 국가를 치유한 사람이에요. 그냥 이 언약만 가지고 있었는데 하나님이 사건들을 일으켜서 국가들을 치유했습니다. 이스라엘을 치유하고 바벨론을 치유했어요. 그리고 또 이 성경의 인물들은 로마를 치유했습니다. 성경에 나온 이름들을 보면 그렇게 대단한 인물들은 아니에요. 그러나 이 언약만 딱 가지고 있었는데 로마까지 치유한 역사가 일어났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는 반드시 시공간을 초월합니다. 지금 바로 응답이 안 오니까 우리가 속기 쉽지만 이 전도운동은 지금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분명히 하나님의 사람이 237 나라에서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 가진 공무원의 치유 사역은 237까지 살리게 된다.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이 복음의 능력, 이 치유의 능력을 이 사역을 위해서 소유해야 되겠습니다. 치유의 능력을 가지라. 그러면 한 시대를 치유하게 되어 있습니다. 로마서 16장 25절에 보면 영세전에 감추어졌다가 26절에 이제 나타나신 바 되었고, 또 27절에는 세세무궁토록 영광을 돌린다 했죠. 25절에 영세전에 감추어둔 것은 복음 아닙니까? 우리가 복음 이해만 바로 해도 됩니다. 우리에게 실패가 와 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또 나는 참 어렵다 그렇게 느낄 수도 있어요. 근데 복음은 다 끝냈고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새로 시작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 이해부터 되어져야 돼요. 우리를 멸망시키는 사탄, 그걸 끝냈습니다. 재앙을 끝냈습니다. 예수님께서 다 끝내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복음만 전하면 되는 거죠. 사탄은 끝까지 우리를 저주하려고 하지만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합니다. 26절에 이제 나타나신 바 되었다. 바로 기도를 바로 이해해라는 말입니다. 기도는 하늘과 땅, 보좌와 모든 것을 움직이고 시공간을 초월하는 무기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붙잡을 단어는 바로 24시죠. 24시 보좌와 연결되는 축복. 그러면 치유가 되어집니다. 우리가 응답받을 수 있는 것을 붙잡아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27절에 세세무궁토록. 여기서는 말씀이 무엇인지 이해해야 됩니다. 말씀을 반드시 살아서 성취도 되지만 지금 살아 역사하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분명히 전도하는 팀이 맞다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살아서 분명히 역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머리 나쁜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목사님들이 유목사님 메시지 흉내내고 따라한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맞는 말씀이지만 아닙니다. 왜냐? 말씀의 언약은 살아서 역사하고 있습니다. 그 언약이 선포되고 그 언약이 지금도 전 세계 현장 구석구석에 성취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흉내내냐 반복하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선포된 말씀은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복음 공무원들이라도 그 불신 세계에서 승리할 수 있죠. 근데 사실 현장에 가보면 그 분위기에 섞여가지고 같이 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말씀을 붙잡고 있는 사람은 그 말씀이 현장에 역사하기 시작해요. 시공간을 초월하는 기도로 영적 힘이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이게 우리에게 충만해 있으면 그때부터 불신자가 말하기 시작해요. 아, 저 사람은 하나님 믿는다더니 진짜구나. 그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기도의 비밀, 시공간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역사, 그 언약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을 소유하게 될 때 우리 현장이 변화되어지는, 불신자도 보고 하는 그 축복이 우리의 삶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비밀 무기의 마지막 결론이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복음으로 영원한 각인 뿌리 체질을 만드는 거예요. 영원한 각인 뿌리 체질을 만들어라. 그러면 반드시 이렇게 된 사람들이 소수의 제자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 한 명을 통해서 237 나라까지 연결되게 되어 있어요. 예를 들면 성경에 바울이라는 한 사람이 나왔는데 바울 서신 14권을 통해서 영원한 응답과 237 나라의 역사를 보게 됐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선교사님들보다 공무원들을 통해서 복음이 퍼진 게 더 커요. 왜냐하면 선교사님들은 어떤 나라에서들에서는 안 받아주잖아요. 애굽에서 이스라엘 사람을 받아주는 유일한 방법이 노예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사건을 다 일으켜서 왕 앞에 딱 서게 만든 거죠. 이게 바로 237로 가는 길이었습니다. 지금 생각하는 기도는 반드시 시공간을 초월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아니라고 부인해도 사실입니다.
우리가 붙잡은 말씀은 반드시 237 세계화 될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제한되지 않기 때문에 전 세계로 뻗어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 언약의 말씀 붙잡고 정말 현장 살리는 현장 레위인의 축복 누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번 한 주간 현장 살리는 시공간을 초월한 기도의 비밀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현장 레위인의 응답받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고 정말 우리의 인생 그리스도로 만족한 인생, 참된 믿음이 회복되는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고요. 2020년도 주신 언약 나중 영광이 크리라 말씀 붙잡고 후대와 치유와 237에 집중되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고요. 하나 RUTC 준비위원회를 놓고 또 하나 Remnant Summit School 전체를 놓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300지교회 3000제자 1만 성도 운동 일어날 수 있도록 테크노폴리스 하나지교회당과 또 드로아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과 또 우리 원로 목사님 성령 충만 오력을 놓고 기도하시고, 또 우리 교역자들이 현장 목회, 중직자들이 3제자, 렘넌트들이 3 서밋에 응답받을 수 있도록, 또 우리 선교를 놓고 기도하실 때 우리 선교사님들 놓고 기도해 주시고, 237을 위한 시스템, 사도행전 13장의 선교팀, 그리고 다민족 제자와 차세대 선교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이번 주간 사모아라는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토요일 날 Remnant Day가 있고, 또 농인부 사역자 집중훈련이 있고, 237 흐름 다민족 사역자 집중훈련이 있습니다. 이 훈련을 두고 여러분 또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현장 또 어려움 속에 있는 성도님들 위해서 정말 말씀 붙잡고 보좌와 연결되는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증인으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개인적인 기도 제목 가지고 힘 주시는 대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